안녕하세요. 데코찰흙으로 점토 화분 만들기. 우리 친구들 예쁜 바구니 만들어서 꽃꽂이 한번 해볼까요? 두 개를 합쳐주세요. 짠! 이렇게 합쳐서 동글동글한 바구니를 만들 거예요. 이제 꾹꾹 눌러서 꾹꾹 눌러서 꾹꾹 눌러서 반달 만들어주세요. 요 윗부분은 빤빤하지 않아도 돼요. 그냥 이렇게 겹쳐주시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모양이 찌그러진 모양 이렇게 한쪽으로. 네, 이렇게 됐죠. 이렇게 처음에 모양을 여기 이렇게 평평하지 않아도 돼요. 꽃 꽂을 거니까 이렇게 모양을 딱 만들어 주세요. 이제 도구로, 점토 도구로 여기다가 바구니 모양을 넣는데 별 모양을 넣어도 되고요. 이렇게 한 줄씩 넣어줘도 돼요. 피자처럼 계속 잘라주세요. 근데 진짜 자르지 말고요. 살짝 선만 그어주세요. 계속 나눠주세요. 네, 이렇게 됐으면 이제 여기다가 콕콕. 벌써 바구니 다 만들었고요. 바구니가 뒤뚱뒤뚱하지 않게 균형을 딱 잡아주세요. 그리고 모양을 다시 살짝 잡아주세요. 꽃꽂이를 할게요. 꽃꽂이를 할 때는 얘를 가위나 니퍼로 잘라주세요. 네, 선생님이 우선 길게 잘랐어요. 여기도 얘 그냥 이렇게 빼셔도 돼요. 빼셔도 되고, 얘는 우선 너무 짧지 않게 길게 다듬어 주세요. 그냥 붙어있는 대로 꽂아주셔도 되는데 그래도 꽂고 나서 좀 자리를 잘 만들기 위해서 먼저 꽃의 위치를 잡아주세요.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길이를 잡을지. 큰 꽃이 너무 높으면 작은 꽃들이 안 보일 것 같아요. 얘네 너무 긴 것 같아요. 조금만 잘라줄게요. 우리 친구들이 꽃꽂이 한다 생각하고 살짝 옆으로 꽂아주셔도 돼요.
얘도 살짝 옆으로 꽂으면 풍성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잎들에 가려져서 꽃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잎사귀는 조금 아래로 꽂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선생님 이렇게 뺐어요. 이렇게 해서 데코 찰흙으로 조화 화분 만들기 완성! 오늘 포인트가 뭐였죠? 꽃은 키가 조금 크게, 잎은 키가 좀 작게. 그래서 꽃이 잘 보이게 해주면 돼요. 우리 친구들도 예쁘게 만들고 점토는 그늘에 말려서 잘 보관하시면 돼요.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